이 영상에서는 현대차와 도요타 외 수소차 분야에서 새로운 주목을 받고 있는 르노의 시닉 비전을 소개합니다. 시닉 비전은 전기차와 수소차의 장점을 결합한 혁신적인 디자인과 구조로 주행 거리와 충전 시간을 획기적으로 개선했습니다. 특히 재활용 소재를 사용하는 친환경 디자인은 이 차량의 차별성을 강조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출시 예정인 시닉 비전은 가격의 합리성 또한 주목받고 있으며 서울시의 보조금으로 더욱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수소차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미래의 자동차 시장에 대한 기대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현대차와 도요타 외에 르노가 수소차 분야에서 새롭게 주목받고 있다. 푸조의 디자인 혁명을 이끈 질 비달이 르노에 합류하여 시닉 비전의 디자인을 총괄하고 있다. 미국과 유럽에서는 전기차와 함께 수소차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캘리포니아는 이천삼십 년까지 천 개의 수소 충전소를 설치하고 수소차 보급을 계획하고 있다. 시닉은 전기차와 수소차를 결합한 H-Tech Dual Power 아키텍처를 통해 주행거리와 충전 시간에서 혁신적인 개선을 이루었다. 르노 시닉은 파리 모터쇼에서 공개된 컨셉트카 디자인을 대부분 반영할 예정이다. 차체 크기는 전장 사천사백구십, 전폭 천구백, 전고 천오백구십, 휠베이스 이천팔백삼십오로 현대 넥소보다 약간 작은 사이즈다. 프론트 디자인은 네 개의 강력한 헤드램프와 다이아몬드를 반으로 쪼갠 듯한 디알엘 디자인이 특징이며 새로운 다이아몬드 형태의 Nouvelle R 엠블럼이 돋보인다. 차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재활용 소재로 만들어졌으며 그중 구십오 퍼센트는 다시 재활용이 가능하다. 후면부의 송곳니와 같은 테일램프 디자인은 아반떼를 연상시키며 차량의 스포티함을 더해준다. 시닉의 실내는 전기차 특유의 넓고 평평한 디자인을 나타낸다. 코치 도어로 접근성을 높이고 아홉 개의 큐브 모니터와 비행기 조종간 스타일의 요크 스티어링 휠을 포함하여 현대적인 요소를 실내에 적용했다. 대시보드 상단에 배치된 wraparound 스크린은 첨단감을 더하며 전반적으로 콘셉트를 실내 디자인에 적극 반영했다. 내부 소재는 가죽을 사용하지 않고 재활용된 저탄소 폴리에스터로 제작되었지만 포근한 감촉의 wrap-around 디자인을 구현했다. H-Tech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백육십 킬로와트 전기 모터와 십육 킬로와트 수소 연료전지가 결합되어 전기차의 항속 거리와 충전 시간을 개선했다. 최고 출력은 이백십팔 마력이며 전기 모터로 삼백 킬로미터, 주행 후 오 분 수소 충전을 통해 총 팔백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다. 천칠백 킬로그램의 비교적 적은 무게에도 불구하고 친환경 설계를 강조하며 연료전지 탱크는 재활용 종이 폐기물의 탄소 섬유로 제작되었다. 이천이십오 년 출시 예정이며 예상 가격은 삼만 파운드 중반대로 한화 약 오천만 원에서 오천오백만 원 사이고 서울시 보조금을 적용하면 천육백오십만 원 정도이다. 출시 가격에 대한 기대가 크며 글로벌 판매 시작 시 전 세계적으로 큰 이슈가 될 것으로 보인다. 르노 시닉은 이미 수소차와 전기차의 혁신적인 결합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랩어라운드 스크린과 강력한 헤드램프 등의 혁신적인 디자인으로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또한 재활용 소재를 사용한 친환경 설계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출시 예정이며 가격 대비 성능의 합리성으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르노 시닉은 미래 자동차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르노 시닉은 수소차 분야에서의 혁신적인 위치와 기술력으로 미래 자동차 시장을 선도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성능과 가격의 합리성은 소비자들에게 높은 만족을 줄 것으로 예상되며 친환경적인 디자인은 환경 보호에 이바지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출시가 기대되는 르노 시닉은 글로벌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전망되며 수소차 시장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러한 기대와 관심 속에 르노 시닉이 더욱 발전하고 성장하여 미래를 이끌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